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배우물 다육농장입니다. 자, 오늘도 이쁜 아이들 쭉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더운 날씨지만 아, 시원한 데서 아, 다육이, 이쁜 다육이들 쭉 보시고요. 아, 주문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이쁜 아이들 아, 골라봤습니다. 자, 처음부터 소개 쭉 시켜드릴게요. 요 첫 아이는 그 멕시코 야생 마리아예요. 멕시코 야생 마리아. 아주 환엽에다가 입, 잎장이 통통해서 어, 굉장히 이쁜 아이들입니다. 물 들면 이 아이들도 이제 피멍이 이렇게 쭉 들어가면서 굉장히 멋지게 드는 아이들입니다. 아, 최대한 저희가 그 환엽으로요, 아주 통통하고, 어, 이쁜 아이들, 어, 이렇게 골라봤습니다. 자, 이런, 이런 아이들은 그냥 랜덤으로 쭉 드릴 거예요. 가격도요, 굉장히 저렴하게 드립니다. 이런 아이들은요, 오천 원씩 드릴 거예요. 오천 원입니다. 자, 요 크기가 보통 뭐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크기들입니다. 보통 십 센티미터 다 되고요. 이제 화분이 작아서, 어, 지금 굉장히 작아 보이지만, 아, 굉장히 큰 아이들이니까, 아, 참고하시고요. 어, 멕시코 야생 마리아 오천 원씩, 아, 쭉 드릴게요. 아, 제가 어제 그제 소개시켜 드렸던 사라보니 슈퍼클론, 아, 요 아이들은, 어, 팔천 원씩 드렸고요. 아, 크기도 굉장히 좋아요. 이거 보세요. 자, 사라보니 슈퍼클론, 아, 팔천 원씩 드립니다. 여기 제이드 스타금, 아, 팔천 원씩 드리는 제이드 스타금 있고요. 자, 여기 제이드 스타금이고요. 어, 요번에는, 어, 칸자르입니다. 칸자르. 칸자르 군생, 아, 얼굴 삼 두짜리. 어, 이렇게 물이 지금도 잘 들어있고요. 아주 가을 겨울 되면 빨갛게 아주 드는 아이입니다. 칸자르. 아, 명품입니다. 이 아이도. 칸자르 만 육천 원 드리고, 요 삼 두짜리가 이제, 어, 마지막입니다. 요것도 만 사, 아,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십오, 어, 십사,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겠네요. 자, 칸자르 만 육천 원 드립니다. 어, 이번에는, 어, 슈가베이비죠. 슈가베이비. 아, 요거는 조금 그 중에 조금 많이 달궈진 아이고요. 자, 색깔이 이제 조금씩 들어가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어, 색감이 조금 나타나, 저, 나기 시작했어요. 자, 요 슈가베이비는 만 사천 원에 드립니다. 만 사천 원. 자, 크기는, 아, 보세요. 자, 거의 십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슈가베이비 만 사천 원 드리고요. 자, 이제 이건 이제 홍포도가 거의 마감이고요. 홍포도, 어, 만 육천 원 드리는 아이입니다. 만 육천 원. 자, 너무 예쁩니다. 홍포도.
자, 홍포도는 만 육천 원에 드리고요. 자, 이런 아이들은 이만 원짜리, 이만 원짜리인데 만 육천 원에 드리는 겁니다. 홍포도 만 육천 원 드리고요. 자, 요거는 그 환엽 그 가르시아예요. 가르시아. 자, 가르시아 군생들이고요. 이거 얼굴이 아주 굉장히 세일 수 없을 정도로 많습니다. 이렇게요. 자, 가르시아 이렇게 제가 분갈이를 이거 한번 해봤는데, 자, 분갈이 요 하나이도 이렇게 있고요. 자, 여기서 지나갈 때 캡처해 가지고 좋은 거 고르셔도 됩니다. 가르시아 군생 오만 원씩 드리고요. 자, 알, 얼굴이 굉장히 많아요. 가르시아 이거 보세요. 자, 이것도 이제 여름, 한여름이기 때문에 색감이 조금 빠졌지만, 아, 물 들면 정말 환상적으로 드는 아이, 아, 잘들 아실 거예요. 자, 요 환엽 가르시아 요 아이도, 아, 군생 오만 원 드립니다. 음, 이번엔 잼스톤 군생 어제 그 손님이 다 가져가셨고요. 또 지금 몇 개를 더 지금 구했어요. 그래서 아주 멋진 군생들 또 보여드립니다. 요 잼스톤 군생 오만 원씩 드리는 아이죠. 자, 여기 있고요. 여기 있고요. 아주 너무 예쁘죠. 제가 이건 두 개를 분갈이 했어요. 분갈이 했고, 어, 분갈이 안 한 아이 여기 보세요. 이것도 같이 오만 원 드리는 아이고요. 자, 이렇게 잼스톤 군생들 오만 원 드립니다. 자, 요거 가격이 아주 굉장히 아주 무거웠던 아이들입니다. 자, 크기 한번 보세요. 크기는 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자, 잼스톤 군생, 아, 오만 원씩 드리고요. 지금 네 개 보여드립니다. 네 개 이제, 아, 농장, 전 농장 속에서 이제 군생 요, 어, 네 아이가 지금 남은 거 지금 보여드리고요. 자, 잼스톤 오만 원씩 드립니다. 자, 요거 한번 보시겠어요? 요거는, 어, 환엽 간츠 철화입니다. 저희가 이 간츠 철화는 저희가, 아, 처음 소개시켜 드리고 저희가 지금 처음, 어, 접합니다. 요 아이는 사실은요. 자, 환엽 간츠 철화 요거 생각 있으신 분은, 아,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요거 하나 있어요. 자, 저거 요런 거는 제가 지금 아끼는 물건, 아끼는 아이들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요. 자, 제가 나중에 요거는 개인적으로 문자 주시면, 어, 답변 드리겠습니다. 환엽 간츠 철화, 네, 문자 주세요. 자, 여기 이거 환엽 간치예요. 이게. 아, 이게 환엽 간치고요. 자, 정말 엄청 아주 예쁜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들 환엽, 환엽에다가 아주, 음, 명품이기 때문에 입장도 아주 통통하고 이렇게 굉장히 멋진 아이들입니다. 자, 요 간치들은 가격대가 아주, 아, 아주 굉장히 무거웠던 그런 아이들이었죠. 자, 요 크기가 지금 칠 센티미터 포트 꽉 차서 한 거의 십 센티미터 정도 지금 크기로 컸고요. 자, 요런 거 만 원씩에 오늘 드릴 거예요. 만 원.
자, 환엽 관츠는 아, 만 원씩에 드립니다. 자, 너무 예뻐요. 정말 이쁜 아이들입니다. 이거 보세요. 자, 환엽 관츠는 아, 이거는 정말 아, 전에 아, 가지고 싶어도 무거워 가지고 가격대가 무거워서 여러분들 못 가졌던 그런 품종입니다. 너무 예뻐요. 자, 환엽 관츠 만 원씩. 아, 이거 랜덤으로 받으셔도 어, 괜찮을 거예요. 정말 이쁜 아이들을 쭉 빼놨으니까요. 자, 환엽 관츠 만 원씩 드립니다. 자, 이번에는 어, 솜니엄이에요. 솜니엄. 자, 솜니엄도 아주 명품이죠. 명품 중에 명품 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요. 자, 솜니엄들이에요. 자, 솜니엄 이 아이들은 팔천 원씩 드리고요. 자, 크기도 이제 각자 조금씩 차이가 나지만 어, 전체적으로 거의 비슷한 크기예요. 자, 이렇게 아주 너무 예쁜 솜니엄입니다. 솜니엄 팔천 원씩 드리고요. 자, 솜니엄이 이쁘죠 아주. 자, 색감도 아주 정말 갈수록 이제 더 진하게 아, 드는 그런 품종이에요. 솜니엄은 정말 알아주는 품종이고요. 아, 오리지널 아주 일 세대 오리지널 솜니엄입니다. 자, 솜니엄 팔천 원씩 드립니다. 자, 이번에도 아주 제이드스타, 아, 환엽. 자, 입장 보세요. 자, 얼마나 튼실한지 몰라요. 정말 멋쟁이들입니다. 이 아이들. 제이드스타 크기 좋고요. 정말 예쁜 아이들 오천 원씩도 드릴 겁니다. 오천 원. 자, 오천 원씩 드리는 제이드스타고요. 자, 크기 보세요. 크기도 뭐 폭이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다 나오는 폭들입니다. 이거 보세요. 지금 화분이 꽉 차 있어서 어, 옆에 이렇게 간섭을 서로 받고 있어요. 크기가. 자, 제이드스타 오천 원씩입니다. 아, 자, 랜덤으로 드리고요. 제이드스타 오천 원씩입니다. 자, 이번에는 아, 글램핑크고요. 글램핑크. 자, 글램핑크도 한여름이, 여름인데도 이렇게 물이 어, 예쁘게 들어있어요. 정말 예쁘죠? 자, 글램핑크 아, 오천 원씩 이 아이들도 드리는데요. 어, 크기가 이것도 뭐 꽉 차 있으니까 칠 센티미터가 큰 거는 뭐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정말 예뻐요. 자, 글램핑크 이 아이들도 자, 오천 원씩에 드립니다. 오천 원. 어, 가격 저렴하고요. 이 정도면 크기에 비해서 가격도 굉장히 품종에 비해서 가격이 굉장히 저렴한 아이들이기 때문에 아, 부담이 없으실 것 같아요. 어, 글램핑크 오천 원입니다.
자, 요거가 이제 그 명품 중에 또 명품이죠. 맥라이징입니다. 맥라이징. 자, 오늘 요 맥라이징도 제가 좀 싸게 그 착하게 드릴 거예요. 자, 오천 원씩에 드립니다. 이거 오천 원. 자, 맥라이징. 아, 보통 저희들 요 정도면 만 원씩에 여러분들께 계속, 아, 판매했던 아이들인데요. 가격도 저렴이 한번 드려봅니다. 자, 요거는, 어, 오천 원씩에 맥라이징 드립니다. 맥라이징. 아마 이거는 금방 아마 마감 될까, 저기에, 아, 마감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아마 두 개, 세 개 하시는 분도 많더라고요. 농장에 오신 분도 오늘 한 분이 뭐 다섯 개씩 가져가신 분도 계세요. 이런 거는, 어, 가격 저렴하니까, 어, 얼른 저 찜을 하셔야 됩니다. 자, 맥라이징 오리지널이고요. 오천 원씩 드립니다. 오천 원. 자, 요번에 이 아이는 그 몽블랑이죠. 몽블랑. 자, 몽블랑도 이제 물 들면서 정말, 아, 여러분들 아주 홀딱 반하는 그런 아이들, 아이들입니다. 이런 몽블랑도 가격도요 굉장히 크고요. 크, 크기에 비해서 가격 굉장히 저렴하게 드립니다. 이거 보세요. 십, 십사 센티미터가 나오네요. 십사 센티미터. 크기 좋고요. 이거 만 오천 원, 아, 만 오천 원에 여러분들 했었어요. 근데 만 이천 원에 이것도 드립니다. 만 이천 원. 자, 요 몽블랑은 만 이천 원 드립니다. 자, 이 멋진 몽블랑 만 이천 원 드리고요. 자, 여기 양진 있네요. 양진. 어, 예, 이 양진들은, 어, 지금 이제 가을 겨울 되면서 빨갛게 드는 아이죠. 이 아이도. 어, 지금 뭐 물은 좀 빠졌어도 그래도, 어, 괜찮은 것 같네요. 요거 팔천 원씩 드리고요. 양진. 자, 희끗희끗한 거는 저희가 이제 살충제, 아, 살균제를 뿌렸기 때문에 이렇게, 아, 분이 좀 앉아 있습니다. 자, 요 양진 팔천 원씩 드립니다. 자, 요거는 그 환엽 롱기시마죠. 환엽 롱기시마. 자, 요 아이들 정말, 아, 가격도 괜찮고 이쁜, 이쁜 아이예요. 자, 요 환엽 롱기시마는, 아, 이만 원씩에 드립니다. 이만 원. 자, 보통 그 다이아몬드 펄 있고요. 레드 다이아몬드 펄 만 원 드립니다. 레드 다이아몬드 펄은 만 원 드리고요. 자, 여기 아메스트로 있고요. 아메스트로는, 아, 오천 원 드리고요. 자, 아메스트로는 오천 원 드립니다. 자, 자, 잠깐만요. 자, 이번에는 그 르누어딘 금이에요. 자, 르누어딘 금, 어, 아주 잘 건강하게 잘 크고 있고요. 이 아이들은, 아, 만 원씩에 드립니다. 만 원. 자, 르누어딘 금 만 원 드리는 아이고요.
자, 요런 아이들은 이제 물이 입장이 그 잎이 가늘기 때문에, 얇기 때문에 아, 물을, 어, 통통한 다육보다 물을 더 좋아하는 편입니다. 입장이 다육이들 입장이 얇은 것들은 아, 그 굵은 것에 비해서 물을 더 자주 줘야 돼요. 이렇게 이 얇은 것들은 이렇게 만져보시면 이렇게 흐늘흐늘할 때 저면 관수 한번 충분히 하시면, 어, 여름이라고 또 물 안 주시면 안 되고요. 한여름이지만 이렇게 물 빠지면 아, 틀림없이 줘야 됩니다. 자, 르노딘금 요거 만원 드리고요. 자, 요거 골든 주빌리금입니다. 골든 주빌리금. 아, 완전 복륜이죠. 오래된 묵둥입니다. 아, 제가 작년에 요 아이들 육만 원씩 여러분들께 드렸던 아이고요. 요거 오만 원에 요거 드립니다. 오만 원. 자, 골든 주빌리금 오만 원 드립니다. 자, 금이 너무 예쁘죠? 어, 칠 센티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골든 주빌리도 아주 복륜으로 멋지게 든 아이는 아, 그렇게 많지 않을 거예요. 자, 골든 주빌리금 오만 원 드립니다. 자, 요거는 이리아 백금이에요. 이리아 백금. 이리아 백금 만 육천 원 드리고요. 자, 이거 크기 보세요. 자, 이리아금 만 육천 원 드립니다. 자, 이리아금 만 육천 원 드리고요. 어, 요거는 아이스 에이지 금입니다. 아이스 에이지 금. 자, 크기 굉장히 좋고요. 자, 금 상태도 아주 굉장히 좋은 아이예요. 이거 보세요. 자, 요거 아이스 에이지 금 사만 원에 드립니다. 요거 오만 원씩 판매하는 아이고요. 자, 사만 원에 요거 드릴 거고요. 자, 아이스, 아이스 에이지 금. 자, 요거는 레오파드 실버금이죠. 레이, 레오파드 실버, 실버금. 아, 요거 서롱마리아금 있고요. 서롱마리아금. 요거 삼만 원 드립니다. 자, 크기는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크기예요. 자, 서롱마리아금 삼만 원 드리고요. 자, 여기 서롱마리아 또 하나 있습니다. 요것도 삼만 원 드리고요. 자, 금 정말 예쁘게 들었어요. 금 예쁘게 들었고요. 어, 요거는 문가디니스 금이죠. 문가디니스 금. 아, 문가디, 문가디니스 금은 이만 사천 원에 드립니다. 이만 사천 원. 자, 크기 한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크기고요. 자, 문가디니, 문가디니스 금은 이만 사천 원에 드립니다. 자, 여기 멀로금 대품이 있죠. 멀로금 대품. 자, 멀로금 대품. 아, 크기 쫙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십, 어, 십육 센티미터? 어, 십육 센티미터 이상 돼요. 자, 멀로금 정말 멋지죠. 자, 멀로금. 멋진 멀로금 보여드립니다. 자, 제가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 쭉 영상 올려드리고요. 어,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날, 더운 날씨지만 여러분들 건강하시고요. 어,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 아주 행복한 주말, 어, 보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드립니다.